예, 이번 시간에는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에 대한 구분, 어, 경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후에 감가상각비 쪽에서 우리 세무조정 과정들은 살펴볼 거고요. 세무조정을 진행하기 위한 전 단계로 미리 준비해야 되는 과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업무용 승용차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등에서 사업에 직접 사용하는 승용자동차를 제외하고 업무용 승용차는 개별소비법 제일 조 이 항 삼 호에 따라 해당되는 승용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승용차는 에스유브이, 알브이, 그 다음 씨유브이 차량도 포함되지만 승용차가 아닌 구 인승 이상의 승합차, 버스나 트럭 등은 제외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육십칠 페이지 한번 보시면 우리 교재에 그 중간에 박스표가 있는데요. 배기량이 이천 씨씨 초과하는 승용차, 아, 팔 인승 이하 캠핑 자동차 포함합니다. 그 다음에 배기량 이천 씨씨 이하, 아, 승용차 중에 팔 인승 이하로 하되 에, 배기량이 천 씨씨 이하인 거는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 씨씨 이하, 어, 국민차라고 이야기를 하는 차량들인데 그러한 차량들은 업무용 승용차 범위 안에 안 들어갑니다. 관련되는 경비 사업과 관련해서 사용했다면 전액 다 손금 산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천 씨씨 이하짜리는 적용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적용 제외 승용차 범위를 보게 되면 우리 교재의 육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운수업, 자동차 임대업, 자동차 판매업, 운전학원, 그 다음에 경비업, 그 다음, 어, 관련되는 부분하고, 어, 운구용 승용차, 아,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사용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업무에 사용하는 종업원 소유 차량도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의 범위는 법인 명의로 된 차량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업무용 승용차 등록 시에 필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 등록을 할 때 차량 번호, 차종, 어, 그 다음에 임차 여부, 어, 자동차 보험 가입 여부, 운행기록부 사용 여부에 대한 정보들이 필요한데 관련 정보, 자동차 등록증이나 렌트 리스 계약서 사본, 자동차 보험 증권, 업무용 승용차 운행기록부, 뭐 이런 정보들을 미리 준비하셔갖고 우리 프로그램에 등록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비용은 어디까지냐라는 건데, 감가상각비, 임차료, 유류비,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 통행료, 금융리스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 취득 유지 관련되는 모든 비용입니다. 모든 비용을 전부 다 손금불산입 특례 규정으로 묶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업무용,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가입 여부에 따라서 손금 인정 범위가 달라지는데요. 자, 가입을 했다라고 하면 관련 비용, 즉 여기에 있는 모든 비용에다가 업무 사용 비율 곱하기 가입 기간 비율로 적용을 합니다. 가입 기간 비율은 기본적으로 일 년 전체 다 가입을 하겠죠. 그렇지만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을 깜빡하고 일반 보험으로 가입을 했다가 일정 시점, 일정 기간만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으로 가입을 했다면 그 가입 비율까지만 인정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입을 했을 때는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만약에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안 했다, 미가입했을 때는 전액 손금 불산입해버립니다. 비용으로 인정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행기록부 작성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운행기록부는 기본적으로 어, 거리로 따집니다. 우-, 업무용 사용 거리로 판단을 하는데, 업무 사용 거리는 제조, 판매 시설 등 해당 법인의 사업장 방문 거리, 거래처나 대리점 방문 관련되는 부분, 회의 참석, 판촉 활동, 출퇴근 등 직무와 관련된 업무 수행에 따라 주행한 거리를 말합니다. 이러한 거리를 전부 다 기록해서 보관을 하고 있으면 관련되는 업무 사용 비율을 따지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법인의 총 주행 거리가 있을 겁니다. 총 주행 거리 분의 업무적으로 사용한 이 거리를 갖고 비율을 따져서 업무 사용 비율을 계산을 합니다. 자, 이 업무 사용 비율은 기본적으로 승용차별로 관리를 합니다. 승용차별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모든 정보들은 전부 다 개별 승용차별로, 어, 전체 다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무사랑Pro 운영 사례를 통해서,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육십구 페이지고요. 먼저 업무용 승용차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칠십 페이지에 보시면 필요 정보, 정보 확인 서류 해서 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이러한 서류들을 미리 준비하셔서 우리 회계관리 재무회계에 있는 기초정보관리에서 업무용 승용차 등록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등록 메뉴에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되는 부분들은 업무용 승용차는 당해 연도 한 번만 사용하고 끝나는 차량들이 아니죠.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과거에 있는 데이터를 이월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에프 육 불러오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에프 육 불러오기를 누르게 되면 업무용 차량 등록 데이터를 전년도에서 불러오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불러오기 예, 아니요, 취소를 기, 기준으로 해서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 전년도 데이터를 열어서 화면을 열어서 보시게 되면 관련되는 차량에 대해서 전년도부터 자료가 있었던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 내용을 에프 육 불러오기를 통해서 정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영하시면 되고요. 새로 취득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등록을 하는데, 등록을 하는데 차량 상세 등록 내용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차량 번호, 차종, 사용 여부와 관련되는 내용으로 연계가 되어 있는데, 자, 이런 정보들을 다 등록을 하려면 칠십 페이지에 있는 어, 필요 정보와 정보 확인 서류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미리 준비를 해주시고, 자, 오른쪽에 고정자산 계정 과목과 고정자산 코드명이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은 자, 회사 소유 차량의 감가상각비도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에 포함이 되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감가상각비를 업무용 승용차 비용으로 연결시키기 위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감가상각 자산은 고정자산 및 감가상각이라고 하는 메뉴에 있는 고정자산 등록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팔 번 감가상각 대상 자산을 보게 되면 차량과 관련되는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과 관련되는 정보의 내용들을 감가상각비 계산된 내용들을 우리 업무용 승용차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과 연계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계시켜 주실 때, 자, 가-, 어, 고정자산 등록에 있는 자산 코드명이 나옵니다. 차량과 관련되는 부분들은 업무용 승용차 등록과 연계시키는 편의성도 있지만 추후 관리의 편의성을 고려하더라도, 어, 자산 코드명을 그냥 차량명으로 하지 마시고 차량의 에, 등록번호, 어, 차량 넘버를 기준으로 등록을 해주시면 서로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되, 자, 이백팔 번 차량이고, 자, 일일거 일일일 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 번 차량이라고 되어 있죠. 요 일 번이라고 하는 번호가 우리 고정자산 등록에 있는 자산 코드의 일 년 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번 같이 연결시켜 주게 되면 감가상각비 육백육십이만 구천칠백 원이 업무용 승용차 세무조정 시에 자동으로 연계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연결되는 과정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부분들이 정리가 되었다라고 하면 어, 칠십일 페이지에 업무용 승용차 비용 계정 세분화 과정입니다. 자, 기초정보관리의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에 계정 과목이 있는 부분들을 전부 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계정으로 연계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아, 연계를 시켜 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씨에프포 업무용차 일괄 작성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세금과 공과, 임차료, 수선비, 보험료, 차량 유지비 관련되는 부분 체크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 세금과 공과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 계정으로 분류가 되어 버립니다. 자, 이렇게 분류를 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 문제점이 발생을 합니다. 어떤 문제점이냐면 차량 유지비는 대부분 다 이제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되는 비용이겠습니다만은 보험료, 수선비, 임차료, 세금과 공과금은 업무용 승용차와 관련되는 비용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비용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을 입력할 때 일반 전표를 입력할 때마다 아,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업무용 승용차 관련해서 어, 입력되는 과정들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삼십일일 날 자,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부분 비용 이십만 원 이렇게 지출이 되게 되면 업무용 차량 정보 내용이 나타나게 됩니다. 관련 없는 계정 과목에 관련 없는 어, 뭡니까? 비용을 입력하는데 이런 팝업창이 나타나게 되면 취소 버튼을 한번 눌러야 되는 불편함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일괄 설정이라고 하는 버튼을 사용해서 설정하게 되면 이런 불편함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페이지에 비용 계정 구분 설정 방법이라고 해서 제가 어, 고민을 해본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자, 팔백육십 번에 어, 코드 번호 팔백육십 번에 업무용 차량 비용이라고 해서 차량 유지비를 하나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업무용 차 경비, 성격은 경비고요. 그 다음에 표준 재무제표에는 자, 계정 과목을 새로 만드실 때 반드시 표준 재무제표와 연결되는 어, 과정을 정확하게 분류를 해 주셔야 됩니다. 표준 재무제표에서 업무용 차량 관련되는 부분, 차량 유지비와 관련되는 거죠. 그래서 십삼 번 차량 유지비 관련되는 부분으로 정확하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계정을 만드신 다음에, 만드신 다음에 회계 처리를 전부 다 팔백육십 번 업무용 승용차로 전부 다 계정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정 처리를 해주시면, 계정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결산 재무제표를 만들게 되면 손익계산서를 만들었을 때 에, 문제점은 하단 부분에 보시면 업무용 승용차 유지비라고 해서 이렇게 계정 과목이 생뚱맞은 계정 과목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계정 과목이 나타나더라도 별 문제는 없지만 이 부분이 에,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눈에 거슬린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상단 부분에 에프 포 통합 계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통합 계정이라고 하는 부분에다가 계정을 통합하시면 됩니다. 차량 유지비 판관비에 있는 팔백이십이 번과 팔백육십 번 업무용 차량 유지비는 차량 유지비 계정으로 어, 통합해서 표시를 해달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신 후에 제출용으로 가서 어, 보시게 되면 제출용에는 업무용 차량 관련되는 계정 과목은 없어지고 차량 유지비 금액에 에, 합계 금액으로 반영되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일반 전표에 입력되는 부분들도 업무용 차량과 관련되는 비용과 기타 비용을 구분해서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 좀 편리해지고요. 재무제표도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해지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구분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렇게 입력, 전표를 입력을 할 때, 일반 전표에서 전표를 입력하실 때 관련되는 내용들이 에, 보시면 승용차 관련되는 비용을 입력을 하실 때 보시면 업무용 차량 관련되는 부분 팝업창이 뜹니다. 차량 정보 말풍선을 눌러서 보시면 차량 번호가 나옵니다. 어떤 차량과 관련되는 거냐? 자, 이 번 차량과 관련되는 거다. 비용은 유류대부터 임차료까지 어떤 비용이냐? 수선비다. 이런 형태로 하나하나 다 구분해서 차량별로 등록을 해달라라는 부분입니다. 자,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이렇게 전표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신 후에 하신 후에 관련되는 내용들이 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체 다 정리가 됐다면 칠십오 페이지에 업무용 승용차 비용 현황이라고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부관리원에 보시면 업무용 승용차 비용 현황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자, 이 메뉴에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차량별로 어, 관련 비용 현황 전체 금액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관련 비용 내용 탭으로 가서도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어, 관련되는 비용 계정 과목별로 다 분류가 되고요. 관련 비용 합계 금액도 있습니다. 유류대 보험료 관련되는 부분 각종 어, 차량별로 전체 합계 금액이 얼마다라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일반 전표에서 어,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처리된 내용을 일괄 살펴볼 수 있다라고 어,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업무용 승용차 관련해서 업무 사용, 어, 금액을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 업무 사용 금액은 업무용 승용차 운행 기록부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용 승용차 운행 기록부가 있습니다. 자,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부분 운행 기록부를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운행 기록부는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작성할 수도 있지만 제, 저는 이제 이 작성된 내용을 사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작성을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직접 기장을 하실 때에는 어, 그러니까 자체 기장하는 회사라면 직접 여기다가 등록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회사에서 어, 그러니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기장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뭐죠? 업무용 승용차 아까 계속 살펴봤지만 차량이 세 대 있었습니다. 세 대 있는데 여기엔 두 대밖에 등록이 안 되어 있죠. 그 이유는 한번 보면 기초정보관리에서 업무용 승용차 등록에서 보시면 자, 업무용 승용차 등록 관련되는 정보를 차량 상세 등록 내용 쪽에서 보시게 되면 하단 부분에 운행기록부 사용 여부가 있습니다. 부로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기록부 필요 없다라는 거죠. 나머지 차량에 대해서는 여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운행기록부의 내용을 갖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업무용 승용차 관련해서는 업무 전용 자동차 가입 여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동차 가입 여부, 보험 가입 여부는 업무용 승용차 등록 부분에서 보험 가입 여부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가입, 미가입, 일부 가입 해서 이 기간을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미가입으로 선택하게 되면 관련되는 차량의 경비는 전액 손금 불산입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 기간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전년도부터 당해 연도까지 또는 뭡니까? 전년도부터 전년도 칠월 달부터 당해 연도 칠월 달, 또 칠월 달부터 다음 연도 칠월 달까지 이렇게 걸치는 경우들이 보험이 대부분이겠죠. 보험 기간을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기간을 계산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가입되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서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는 정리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업무용 승용차 운행 기록부 양식은 교재 칠십칠 페이지에 업무용 승용차 운행 기록부 양식이 있습니다. 자, 이러, 이러한 양식으로 차량별로 모든 걸 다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에 대한 구분을 살펴봤습니다.